처음에 이제 비상계엄을 했을 때 여론도 그렇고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국민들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화두는 비상계엄을 왜 했을까? 그거에 대해서 이건 현 상황에 맞지 않으니까 저건 잘못된 거다. 그거에 집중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지금 계속적으로 이게 논란이 되고 왜 비상계엄을 했을까? 이것이 상당히 헌법과 법률 위반이 된다 하더라도 그 동기에 대해서는 여론이 상당히 지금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입장에서 지금 이번에 육필 그 편지 공격을 보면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뭐 하나 하려고 하면 민주당에서 입법 폭거해가지고 계속 법적으로 해가지고 거부권 행사하게 하고, 또 각료들이랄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하면 줄탄핵을 해버리는 거예요. 29번 줄탄핵 해버리고, 그리고 25년도에 뭔가 예산을 잘해서 반도체랄지 국가에 좀 도움이 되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 다 깎아버려요. 윤 대통령 입장에서만 보면 굉장히 자괴감이 드는 거죠. 자기가 대통령이라는 생각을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왜냐하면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너무나 다수당이 야당이 자신하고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을 계속 발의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매일 탄핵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마 본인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 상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비상계엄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 같은데, 이제 설사 비상계엄이 헌법과 법률 위반이라 할지라도 이게 무조건 윤 대통령에게만 잘못이 있는 거냐, 거기에 대해서는 민주당이랄지 이재명 대표도 상당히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요즘 나온 여론조사가 그걸 반영하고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론이 좀 변하고 있다. 대통령이 비상계엄에서는 잘못했다 할지라도 거기에 대한 원인과 동기에 있어서는 야당의 어떠한 잘못된 행태, 그런 것들이 무도한 행태, 이런 것이 굉장히 컸구나. 이런 어떠한 동정 여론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있다고 보고요. 제가 지난주에 20대들하고 우연히 자리를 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정치 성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비상계엄은 잘못됐다고 하면서도 야당이 어느 정도 원인을 제공했다는 얘기를 아주 공공연히 하더라고요, 몇 명이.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자기가 중도라고 한 20대도 아, 내가 이번에 다른 생각을 하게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인 자체랄지 여러 가지 하는데, 지금도 이제 비상계엄이 선포됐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내란죄하고 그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 심판이 진행되잖아요. 이건 사법 시스템이거든요. 자, 민주당은 이제 사법 시스템에 맡겨놔야 돼요. 이걸 가지고 자꾸 자꾸 내란 선전선동죄하고 막 카톡 얘기하고, 제가 볼 때는 민심의 지지를 받지 못할 겁니다.